네, 안녕하세요. 뭐 좀 여쭤보려고 하는데요.
네.
네네, 그 구독을 취소해가지고 그때 다 해결된 줄 알았는데 갑자기 이번 달에 결제가 됐더라고요.
네. 네. 취소 이후에 뭔가 모르는 결제가 이렇게 확인이 되셔가지고 많이 놀라신 듯합니다.
네.
살펴보고 도움 드릴 텐데요. 고객님의 그 구독 상태 확인을 위한 어도비 아이디, 이메일 주소, 네, 먼저 말씀 좀 부탁드릴까요?
아, 네네. 아이디가요.
네.
알에이치,
R H
네. 알엘,
R L
네, 그다음에 더블유에이치,
W A T
네. 지디,
G D.
그다음에 K, 숫자 이요.
자, 지금 앞에 그 이렇게 쭉 불러주신 요 문자열이 뭔가 영타 상태에서 한글을 치신 것 같은데, 그거를 차라리 불러주시겠어요?
아, 네. 고기좋아.
고기좋아.
네, 고기좋아요.
네, 좋습니다. 저도 고기가 좋습니다.
네, 고,
조회되고 있고요.
네.
네, 잠시만요. <laughs> 자, 음.
<laughs>
<laughs>
음, 네.
자, 네, 이름, 이름도 뭔가 좀 그렇습니다. 그렇죠. 육식녀들.
네네.
대단하시고요. 자, 네. 그 취소가 다 되어 있는 플랜들이 보이기는 해요.